안녕하십니까. 구두 뒷굽을 붙여 보겠습니다. 구두가 이렇게 있으면 요 뒷굽이 떨어진 자리를 그라인더로다가 갈아내요. 갈아내면 먼지가 막 이렇게 날라요. 먼지가 이렇게. 그리고 여기 구두 뒷굽도 여기다 갈아야 돼요. 매끌매끌하면 안 돼요. 반짝반짝하면 안 돼요. 안에 반짝거리죠. 이런 것이 없게 이 그라인더로 다 갈아요. 그 다음에 본드 칠을 해요. 본드 칠을 하는데, 본드 칠을 해놓고 나서 사람 손에 이게 눌어붙지 않아야 돼요. 이러면 안 돼요. 아직 덜 마른 거예요. 덜 마른 거예요. 이게 손에 딱딱 붙지 않을 만큼 말려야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손에 붙지 않을 만큼 말려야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라인더질을 한 거고요. 그리고 본드 칠을 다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지금 건조시키고 있어요. 건조가 되고 나면 손에 안 붙어야 돼요. 이게. 이러면 아직 건조가 덜 된 거예요. 건조시켜 가지고 붙이고 나서 튼튼하게 피스 나사를 안에서 밖으로 이제 이 속에서 밖으로 이렇게 두 개를 박아 내릴 거예요. 두 개를. 어디를 박는가? 요 밑창 중에서 넓은 쪽. 실수하기 이런 데 해도 물론 되겠지만은 실수할 확률이 적은 쪽 여기 요 동그란 거에서 또 여기 이렇게 요 가운데 또 요 가운데 요 가운데를 옆에다 표시를 해놨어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요거를 양쪽에 여기도 표시를 해놨어요. 요 자리를. 그래서 요거를 딱 붙여 놓고 이렇게 붙이고 그 표시한 자리를 피스 나사로다가 꽉 잠궈요. 그러면 피스 나사가 이 밖으로 삐져 나올 거 아닙니까? 그죠? 여기서 긴 거를 박았다면 요만큼 박으면 다행이지만 또 설령 길어 가지고 이만큼 삐져 나왔다 해도 상관없어요. 뚫고 나가요, 밖으로. 밖에서 안으로 박으면 발 뒤꿈치를 다치는 수도 있고 뭐 복잡하지만 안에서 밖으로 무조건 박아 빼버려요. 그러면 짧거나 길거나 나가면 그냥 여기서 잘라내면 돼요. 그리고 조금 잘라내고 걸그적대는 게 있더라도 지가 닳아 나가요. 그런데 밖에서 안으로 올려 박았다 그러면은 이 난리 나는 거예요. 안에가 뭐 말썽이 많아요. 그래서 뚫고 나가더라도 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안에서 밖으로. 그래서 저는 안에서 밖으로 두 군데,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 피스나사로다가 여기서 양쪽에 이렇게 두 군데를 팍 박아 내릴 거예요. 이렇게 박아 내리고 뻗쳐 나가면 밖에서 자를 생각하고 있고, 그리고 이렇게 건조 중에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손에 붙지 않아요. 여기도 이 붙어 올라야 되는데 안 붙어요. 이제 건조가 다 됐다는 거예요. 붙지 않으니까.
이렇게 요거를 요 밑에다 이제 붙이면 요렇게 돼요. 요렇게. 이렇게. 그러니까 쉽죠. 그냥 갈아내고 본드 칠해서 바짝 말려 가지고 그래서 딱 붙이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본드 힘만 가지고 붙는 게 아니고 요 피스 나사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잠글 거예요. 이걸로 잠글 거예요. 이렇게. 어디를? 여기 아까 표시했는데 요거 넓은 자리, 또 이쪽에도 표시했는데 여기 넓은 자리, 요 자리를 이 안에서 밖으로 내려 박을 거예요. 이렇게 안에서 밖으로 피스 나사를 박았어요. 안에서 밖으로 표시한 대로, 요 표시한 대로 이렇게 박고 이쪽에도 표시한 대로 이렇게 박았어요. 그래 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. 이렇게 나온 거를 잘라내겠습니다. 요거는 이렇게 표시대로 잘 나왔는데 요거는 조금 삐딱하게 나온 것 같아요. 약간. 그래도 위에는 다 물고 있기 때문에 상관없어요. 이제 요거를 잘라내겠습니다. 이렇게 잘랐어요. 그런데 이것이 고무가 닳으면서 쇠도 같이 닳겠지만 안으로 들어와 있는 것보다는 밖으로 나가는 게 더 안전해요. 안에는 까딱 없어요. 들어올 일이 없으니까. 안에는 이렇게 깔짱 깔아 놓으면 관계없으니까요. 이렇게 접시머리가 판판한 것이 발 쪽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찔릴 일도 없어요. 아주 안전해요. 그리고 또 그냥 못 박는 거하고 달라서 이거는 뽑으려면 언제든지 뽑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더 현명하고 좋은 생각이에요. 그래서 피스나사를 박고 이렇게 덮어놓고 그러면 아무 까딱 없고 튼튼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잘 붙였죠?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은 구두굽 붙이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